이거 보세요. 대통령 허경영 씨는 나가면은 나라가 뒤집어져요. <laughs> 안 나올까봐 걱정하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 맞아, 맞아요. 5%, 5% 지지. 그래서 내가 유튜브 하고 있는 겁니다. 유튜브 본 사람들이 나중에 대선 때 5%가 뭡니까? 2년만 가면은 어마어마해. 한국 정치의 이전 투구. 예, 이전이라는 건 뭐죠? 무슨 뜻이죠? 예? 예? 진흙밭에서 뭐 하는 거죠? <laughs> 진흙밭에서 무슨 싸움 한다고요? 예, 이전 투구가 이 개입니다, 개. 개가 진흙밭에서 싸운다. 그런데 이 진흙투구, 이전 투구가 진흙밭에서 싸울 때 호랑이가 와서 호랑이가 쳐다보고 있어도 압니까 모릅니까? 옆에 호랑이하고 사자가 와 있어요. 사자가 와 있는데도 쳐다봅니까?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진왜란이나 우리 많이 이제 외세에 많이 피해를 받죠. 그건 이제 이전 투구는 누가 가르쳐 줬죠? 이전 투구를 가르쳐 준 사람이 누구요? 우리 국민들이 세계에서 최고 민족이라, 세계 최고 두뇌가 뛰어난 민족이기 때문에 이거를 제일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 일본이야. 일본 사람들이 한국 민족이 단결이 되면은 세계는 제패돼 버려요. 그러니까 일본 사람이 한국을 연구한 거야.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참 일본 사람 치고 이빨이, 앞니빨이 제대로 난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 사람들은 이빨이 개 이빨이에요. 왜 그러냐 하면은 풍수적으로 거기는 이빨이 잘생긴 사람이 나올 수가 없어. 세계에서 한국 여자 이빨이 제일 잘생겼어요. <laughs> 그러니까 한국 여자가 세계 최고 미인이지. 북한 여자들 이빨 보세요. 너무 잘생겼어요. 근데 중국 여자 이빨 제대로 생긴 여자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 조선 여자는 이빨부터, 조선 남자들은 이빨부터 세계를 제패해버린 거예요. 그 이빨이 아니고 진주야, 진주. 한국 여자들 이빨은 그래요. 근데 일본 사람 이를 보면 색깔도 이상하고 전부 쪼삐쪼삐 돼요.
그 이상하죠. 그리고 덧니가 다 나 있고. 그 왜 그러냐? 일본 사람은 거의 전쟁을 많이 해가지고 그 업보가 두꺼워 안 두꺼워요? 그러니까 늑대나 무슨 일이나 이런 걸로 있다가 사람으로 온 사람이 많아. 주로 이제 그런 동물과에서 왔단 말입니다. 주로 쥐새끼 뭐 이런 거, 고양이, 뭐 호랑이 이렇게 동물을 뜯어먹는 사람들이 인간으로 일단 오면은 일본에서 태어나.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한반도에 태어나려면 벌써 전생의 업보가 아주 좋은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머리가 아주 좋지. 그것도 서울에서 태어나려면 또 대단하고. <laughs> 물론 뭐 지방에서 태어난 사람도 좋지만은 그래도 좀 좋은 뭐 곳에서 태어난 사람은 더 좋지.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서 일본이 그 고양이 이빨이나 호랑이 이빨로 이런 이빨, 살코기를 뜯어먹는 이빨이야, 이게. 살코기 뜯어먹는 전생을 가지고 있어. 그럼 왜 후손들이 전부 이렇게 생기냐? 너무 전쟁을 많이 해. 일본이 뭐라고 그랬어요? 일본이 수, 화, 목, 금. 하도에서 볼 때 일본이 불이야, 불. 그 일본이 불입니다. 미국이 뭐 목이고, 중국이 금이고, 북한이, 이제 우리가 북한이나 러시아는 물인데, 잘 보세요. 하도에서 볼 때는 미국과 북한은 미국을 도와줘요. 수생목이야. 그러니까 북한이 막 핵무기를 만들면 미국 무기가 잘 팔려, 안 팔려? 잘 팔려. 미국 방위산업이 성공하는 거야. 김일성이를 죽여버렸으면 미국 방위산업은 벌써 망했어요. 그때 한국 통일에 맥아더가 핵을 갖다가 북경에다 집어 던져가지고 백두산에서 북경으로 진출했으면 그 거리도 얼마 안 돼. 그럼 중국은 장악됐어. 미국이 중국을 식민지화 할 수 있었어. 그래 버렸으면은 어떻게 돼요? 그렇게 해서 미국이 중국을 잡아버렸으면은 이게 어떤 현상이냐면 북한이 미국을 많이 도와줘. 그럼 미국은 지금 일본을 도와줘요. 그럼 일본은 중국하고 원수니까 일로 갑니까? 안 갑니까? 못 가죠. 그러면은 이 전쟁을 막기 위해서 누가 오냐? 이 붙으면 이건 전쟁이야. 불하고 쇠가 화극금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코리아라는 한반도의 중앙 열십자와 한일자가 있는 이 중앙토 5와 12조.
이 중앙토로 들어와야만 한반도를 거치지 않으면 중국을 먹을 수 있어? 청나라를 먹을 수 있어? 없어요? 청일전쟁을 하려면 반드시 한국을 먹어야 돼. 한국을 거쳐야 돼. 안 거쳐야 돼? 일로 바로 일본이 중국으로 쳐들어가면 다 죽어요. 얘들. 일본이 전멸해버려요. 만약 일본이 우리나라를 안 거치고 바다를 통해서 중국으로 쳐들어갔다. 그러면 일본은 망해버려요. 중국한테 이 쇳덩어리 불하고 붙으면 난리가 나니까. 그런데 한반도로 들어와가지고 한국을 갖다가 우리 한국을 갖다가 기점으로만 삼으면 중국을 먹고 북한, 러시아까지 쳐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요. 세계를 통일할 수 하려면은 미국도 한반도를 놓으면은, 미국도 한반도가 없으면은, 일본이 없으면은 한반도를 못 거치면은 중국과 러시아를 못 가요. 맞아요. 그래서 허경영이가 짚어주는 미래는 오차가 없어. 근데 아무리 방송에서 떠들어봐야 그거는 들으면 들을수록 의심스럽기만 해. 사드 이야기를 방송에서는 찬성이다 반대다 이야기하지만 허경영 이야기를 들으면 이해가 가. 사드 이야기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반도에 이 핵발전소가 24개가 이렇게 말발굽 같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핵발전소야. 한반도에 핵발전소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가 여기 이름이 뭐죠? 여기가? 성주에다가 사드 방지를 해서 미사일을 갖다 놓으면 이것이 과연 이것을 막아낼 수 있는 위력이 있느냐 없느냐 이걸 알아야지. 우리는 이걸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이렇게 반대를 하게 만들어. 그걸 누가 연구했느냐? 일본에서 연구한 거야. 일본 사람들이. 우리 한민족을 저렇게 머리가 유능한 사람은 싸움만 붙이면 저거는 콩가루 집안이 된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은 머리가 뛰어나기 때문에 싸움만 붙이는 재주만 가르쳐줘 놓으면 저것들은 사람 잡는다. 응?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예. 그러니까 싸움 붙이는 재주를 일본이 가르쳐 준 거야. 그래서 이 세계 최고 민족이 싸우다가 볼일 다 보는 거예요. 싸우다가. 그래서 그걸 뭐라고 그래요? 이전투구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그러죠? 다른 말로? 에? 뭐라고 그러죠? 당파 싸움이야. 당파 싸움. 그래가지고 명성황후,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전생이 명성황후인데 고종황제, 저 고종과 같이 싸웠잖아. 그러면은 박 대통령의 전생인 명성황후는 누구를 밀었죠? 청나라 밀었잖아. 맞아요. 그런데 고종황제는 누굴 밀었죠? 응? 일본과 러시아를 왔다 갔다 했죠? 그러니까 지금도 박근혜 대통령은 중국하고 가까워졌죠? 맞아, 맞아요. 그리고 일본을 좀 싫어하죠? 그러니까 전생이 연관이 있어 없어? 싫어하죠? 그런데 일본은 잘 보세요. 일본은 결국은 일본에서 우리나라에 있다가 간 사람이 누구죠? 일본 마지막 총독 이름이 뭐예요? 응?
아베 노부유키라고 합니다.
아베 노부유키죠? 그러면 아베 노부유키가 이 아베 노부유키야, 이 사람이. 아베. 에? 이 아베 노부유키가 이 아베 노부유키라는 사람이야, 이게. 아베 노부유키. 그러면 이 사람이 우리나라 9대 총독이야. 조선 총독이야. 한국의 대통령이었지. 이게 이 사람이 1905년에 어떻게 돼요? 에? 우리가 을사늑약 해야 안 해? 자, 1910년에 한일 합방하죠? 그럼 이 사람이 조선을 떠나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다시 온다.
에?
다시 온다. 100년 후에 다시 온다.
우리는 조선 사람한테, 세계에서 제일 머리가 좋은 조선 사람한테 싸우는 방법을 가르쳐 놨다. 서로 분쟁하는 법을 가르쳐 놨기 때문에 저 조선은 분쟁하다가 또 망한다. 그때 다시 일본에 우리가 일본이 조선으로 다시 오게 될 것이다. 100년 안에 그런 일이 일어난다. 그래서 안 그랬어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아베 노부유키 이 아부신행이라는 이 사람이 일본으로 갈 때, 쫓겨갈 때, 한일 합방에 대해서 쫓겨갈 때 조선민족은 우리가 모든 혈자리에다가 말뚝을 박아가지고 조선민족이 분열하게끔 풍수지리를 고쳐놨다. 그러니까 저 사람들은 그 말뚝을 빼내지도 못할 것이고 저것끼리 빼자 말자 싸우다가 당파싸움하다가 조선은 또 망한다. 그러니까 조선은 반드시 풍수적으로 식민지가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러니까 조선은 어떻게 싸우냐? 십자가처럼 싸운다. 왜 십자가처럼 싸우냐? 남과 북으로 갈라져. 맞아, 맞아요. 북한과 남한으로 갈라져. 요게 북한이야. 맞아, 맞아요. 요게 남한이야. 일본이 이제 우리나라를 통수를 때 이게 남한이잖아. 북과 남으로 갈라지고 우파, 미국을 믿는 사람은 우파, 중국을 믿는 사람은 좌파야. 이번에 무슨 민주당, 더불어민주당 사람들이 중국으로 가, 안 가요? 사드 때문에. 그럼 그게 좌파야. 이 사람들이 미국으로 가서 안 갔어요?
안 갔죠? 그럼 우파들은 안 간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어떤 식이냐면은 동서와 남북으로 갈라져 버려. 우리 민족은 꼭 동서와 남북으로. 남과 북이 짜게지고 동과 서, 우파와 좌파, 우파와 좌파로 쪼개져. 그러니까 열십자로 쪼개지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장작을 캘 때 내가 그래서 나무를 많이 했는데 소나무가 이렇게 둥그러마 여기 가운데가 이 태가 있어 없어요? 근데 이게 쪼갤 때 어떻게 쪼개야 되냐면 가운데로 탁 쪼개야 돼요. 맞아, 맞아요. 제일 잘 쪼개져요. 요 옆태기 쪼개면 쪼개져 안 쪼개져요? 안 쪼개집니다. 그 다음 탁 엎어 눕혀놓고 요 놈을 요렇게 탁 쪼개면 탁 쪼개져 안 쪼개져요? 요런 식으로 한민족을 십자가로 탁 잘라버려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한민족이 단단한 소나무가 네 귀퉁이를 정확하게 때리면 탁 잘라져 버려요. 근데 도끼가 여기 잘못 맞히면 쪼개집니까? 안 쪼개집니까? 안 쪼개져요. 근데 정통으로 가운데 딱 때리고 정통으로 가운데 때리면 이런 나무도 네 동강이가 나버려 그냥. 그럼 우리 한민족의 골수를 때려버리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와서 식민지 교육이 뭐냐? 식민지 교육이 서로 형제간에 싸우는 교육이야. 싸움 붙이는 교육. 요걸 우리한테 가르쳐서 뭐냐? 한단 고기를 인정하는 역사학자가 있는가 하면은 일본 역사책을 배우고 나는 역사학자가 있어. 그럼 이 둘이 싸워 안 싸워? 우리가 단군 이전부터 우리 역사가 한단 고기가 있었다는 역사학자와 일본이 가르쳐준 역사학자 이중으로 만들어 놓는 거야. 그러면 그걸 가지고 이 한국은 계속 역사학자끼리 몇천 년간 싸우게 만들어놔. 그래 안 그래요? 뭐든지 싸움을 할 수 있는 기절을 가르쳐줘놔. 민주주의를 살짝 가르쳐줘. 민주주의를 살짝 가르쳐주니까 그냥 노조가 나타나가지고 또 예? 경영자와 싸워 안 싸워? 요런 거를 살짝 살짝 가르쳐줘놓은 거야. 그러니까 우리 민족이 분열하는 방법을 우리 국민들한테 심어줬어. 그게 36년간 식민지 교육을 받아나니까 일본에서 역사 배운 사람들은 우리 민족의 고유의 역사는 없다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그리고 일본에서 배운 단어를 계속 써. 지금 이전 투구하는 거는 뭐 때문에 합니까? 권력 잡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지고 국민들은 죽든 말든 싸우고 앉아있는 거예요. 이전 투구하는 자들이 허경영을 불러 안 불러? 허경영을 부르고 있는 거야, 걔들이. 맞아, 맞아요. 나라를 엉망으로 만드니까 구원투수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그러면 혁명이 일어나, 안 일어나? 뭐 군대가 혁명하는 게 아니라 허경영이가 바람을 일으켜서 유튜브를 통해서 혁명을 해가지고 대한민국의 투표로서 대통령이 된다. 어떻습니까?
필리핀의 두테르테나 과테말라의 누굽니까? 모랄레스나 미국의 Trump 생각하면 또 화토가 생각나. <laughs> Trump나 이런 사람들이 왜 지금 나타납니까? 다 허경영 흉내내는 거예요. 맞아, 맞아. 시대가 이전 투구하느라고 전 세계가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저 이란 내 이락의 애들은 막 폭격에 죽어가고 애들이 팔다리가 떨어져 나가고 막 아프리카 애들은 굶어 죽어가고 물이 없어서 난리고 전 세계가 이렇게 비상사태인데 이 사람들만 정치꾼들만 잘 살아. 맞아, 맞아. 맞습니까? 맞습니까? 정치꾼들 재산만 늘어나는 거야, 재벌들하고. 맞아, 맞아요. 중산층 서민들은 재산 늘어납니까? 재산이 이상하게 사라져가. 알겠죠? 그래서 이 사람들을 잡으러 누가 온다? 허경영이가 아베 노부유키가 말했듯이 이 우리 조선을 떠나던 아베 노부유키가 우리나라 9대 조선 총독이 이야기했듯이, 에? 우리는 1910년에 이 사람은 떠났지만 2010년이 넘었잖아, 이제. 100년만 지나면 100년 안에 반드시 일본은 돌아온다. 자, 돌아오나 안 돌아오나 봅시다. 자, 북한이 미국이 핵무기 많이 팔아먹게 해줬어. 그러면 미국은 일본을 도와 안 도와요? 일본은 다시 한국으로 눈치 보고 쳐들어오려고 해, 안 해요? 독도 내 나라 뭐 해라 하면서 일본이 남북 전쟁을 일으키는데 협조를 해가지고 일본이 우리나라 일본군이 미국군 대신 우리나라에 기어들어올 때가 오고 있습니까? 없습니까? 북한에서 핵무기가 빵 날라와서 여기에 한 방 터지면 일본군들이 위생복을 입고 한국을 구해준답시고 화생방 무기를 들고 오겠어 안 오겠어? 그런데 우리는 일본 놈 배 타고 다 도망가겠지. 안 그러면 여기서 안 죽지니까 이 원자탄, 이 핵발전소 하나만 폭발하면 5천만 명은 일시에 도망가야 돼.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 5천만 명의 대이동을 일본이 만들어낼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미래를 내다보는 사람은 이렇게 지금 일본이 한국을 넘보는 시대에 와 있어. 그러면 전 세계 미국과 중국과 러시아는 러시아인데 이 러시아나 세계 강대국은 일본과 러시아, 미국과 중국이 우리를 노려보고 앉아 있는 거야. 이 한반도를 거치지 않고는 하도도 이렇게 생겼어. 하도도 반드시 이렇게 해서 한반도로 들어와야 돼. 그러면 낙서는 한반도 안 들어오도 되나? 낙서도 봐. 낙서도. 낙서도 봐요. 낙서도.
낙서는 화와 금의 순서가 바뀌어. 낙서는. 자 봐요. 낙서는 예, 수극화. 북한, 러시아가 중국하고 싸워요. 예, 북한이야. 맞아, 맞아요. 그 다음에 화극금. 중국은 일본하고 전쟁해서 안 했어요? 화극금이야. 일본하고 중국이 또 붙은 거야. 그 이게 일본이고 이건 중국이야. 자, 예, 일본이고 중국. 그 러시아하고 일본이 전쟁해서 저 후쿠오카 뺏겨 안 뺏겨? 어디 뺏겼어요? 일본이 뺏긴 땅덩어리가 뭐예요? 어? 일본이 뺏긴 땅덩어리. 홋카이도 다 뺏겼죠? 그러니까 어? 가라고도 그쪽에 다 뺏겼죠? 그게 러일 전쟁이 붙었어. 그런데 또 일본은 또 중국을 쳐들어가 안 들어가요? 쳐들어갔지. 중국은 금극목 맞아 안 맞아요? 에? 미국하고 중국, 그러니까 미국하고 영국이 싸워 안 싸워요? 싸웠잖아. 영국하고 중국하고 싸워 안 싸워요? 그게 원래 미국의 뿌리야. 그리고 다시 목으로, 이거는 수생목이 되니까 안 되죠. 또 다시 거기 와 이제 토로 들어와요. 목극토. 맞아, 맞아요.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으로 들어와야 이것도 러시아를 막는 거야. 그러니까 미국도 한국을 붙들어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뭐 아무리 전 세계 강대국이 있어도 한국을 거치지 않으면 세계 재패가 돼, 안 돼요? 그러니까 미국이나 중국이나 러시아나 일본이나 세계에서 우리나라 땅을 잡아야 세계를 잡는다. 이래서 매달리는 거예요, 지금. 내가 분석을 하면 사드든 뭐 김영란법이든 내가 분석한 게 오리지널이에요. 사드는 찬성이다 반대다 이거 있으면 안 된다고 그랬죠? 사드가 과연 우리의 24개 핵발전소를 지켜줄 수 있느냐? 그런 능력이 있느냐? 그걸 검증해야지. 맞아, 맞아. 뭐 그게 있어야 되고 없어야 되고 이런 한심한 민족이 어디에 있어? 그거 일본한테서 배운 거야, 그거. 찬성과 반대. 그런 거 하지 말아요. 그래, 안 그래요? 우리 민족에게 과연 사드가 필요한가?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땅덩어리가 먼저 있어야 경제가 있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다소 중국하고 외교 마찰이 오더라도 땅덩어리를 일단 보존해야 뭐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땅을 지킨다는데 그게 사드면 어떻고 뭐면 어때? 내가 이야기하는 한국 정치 이전 투구가 만든 허경영의 등장. 그 제가 등장하는 거는 제가 하고 싶어 하는 게 아니고 이런 우리 아베 노부유키가 이야기한 대로 우리나라는 이제 위기에 와 있습니다. 이 위기는 지금 이전 투구가 최고로 심해. 요때 때마침 허경영이가 등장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하나, 둘, 셋, 다섯. 자, 하나, 둘, 셋, 다섯. 자, 하나, 둘, 셋, 다섯.